벌써 2월도 중반을 지나가게 되면서 이제 곧 있으면 다가올 봄을 기다리게 되죠. 개인적으로 봄에는 이너는 무지티로 깔끔하게 입으면서 아우터로 포인트를 주는 걸 좋아해요. 하지만 봄 아우터 종류만 해도 굉장히 다양하기 때문에 이번 시즌 어떤 걸 구매하지 고민이신 분들 계실 것 같은데요. 오늘은 1티어 깔끔 미니멀 봄 아우터라는 주제로 오래 활용하기 좋은 느낌 좋은 아우터들 소개하면서 그 이유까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하는 봄 아우터는 스웨이드 자켓입니다. 최근 레트로 감성과 90년대 빈티지 룩이 다시금 주목을 받으며 스웨이드 소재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있죠. 특유의 부드러운 질감과 매트한 텍스처 덕분에 클래식하지만 트렌디한 디자인 찾는 분들이 스웨이드 자켓을 주목하고 있는데요. 미니멀과 고급스러운 감성 두 가지를 동시에 챙기고 싶은 분들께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스웨이드 자켓 첫 번째는 드로우핏의 플루이드 싱글 스웨이드 블레이저. 부담스럽지 않은 가격대의 봄 아우터, 트렌디한 느낌으로 가져가실 분들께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인데요. 드로우핏은 깔끔 미니멀한 디자인의 옷들을 가성비 좋게 풀어내는 브랜드로 제 채널을 구독하시는 분들이 많이들 좋아하시죠. 베이직한 디자인의 two button 싱글 블레이저로 디자인 자체는 특별할 게 없지만 스웨이드 소재로 특별함을 더해 트렌디함을 갖춘 블레이저 자켓인데요. 천연 솥불 단추를 사용하면서 가성비 좋은 극세사 폴리 스웨이드 원단으로 가격 대비 고급스러운 소재감이 있지만 아무래도 합성 섬유를 사용했기 때문에 정전기가 약간 발생하는 부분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죠. 엉덩이까지 덮어주는 적당한 기장감으로 키작난 분들도 부담 없이 활용할 수 있겠고요. 체형 보정이 가능하도록 어깨 패드가 들어가는데 세미 오버핏으로 어깨가 넓어 보이게끔 만들어주니까 얼굴도 작아 보이면서 비율 좋게 보일 수 있겠더라고요. 평소 95 사이즈 기준으로 M 사이즈 착용 시 수선 없이 잘 맞는 사이즈감이었습니다. 소재감만으로 특색 있는 블레이저 자켓, 올해 하객룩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세련된 비즈니스룩 찾는 분들 주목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매트한 질감의 브라운 스웨이드 블레이저인 만큼 같은 브라운 계열의 슬랙스를 활용해서 소재 차이로 포인트를 만들어봤는데요. 최근 미니멀 룩이 다시금 떠오르고 있는 만큼 미니멀 좋아하시는 분들 참고하시기 좋을 코디죠. 다음으로 소개하는 스웨이드 자켓, 커넥트킨록의 리얼 레더 카우 스웨이드 트러커 자켓 블랙. 이번 제품은 베이직한 디자인의 고급 소재로 제작된 만큼 한 시즌 입고 끝내는 게 아니라 매년 꺼내 입기 좋은 기본 아이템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인데요. 제가 현재 착용하고 있는 옷이죠. 커넥트킨록은 일상 속 어디에나 돋보이는 웨어러블한 옷을 추구하는 브랜드로 30년 이상 경력의 가죽 전문 업체와 콜라보해서 가죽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잘 뽑는 만큼 가죽 자켓이 베스트 아이템인데요. 할인해서 10만원 중반대, 가격만 보면 인조 스웨이드 수준의 가격이지만 천연 소가죽으로 제작된 스웨이드 자켓으로 묵직한 무게감이 고급스러움을 더해주는데요. 디자인적으로는 웨스턴 감성의 트러커 자켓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한 디자인으로 웨스턴 특유의 절개 라인이 포인트로 들어가 있고요. 넥 쪽에 V존이 있어 얼굴이 갸름하게 보이는 게 장점이고 짧은 기장감과 대비되는 소매 기장으로 비율이 좋아 보일 수 있죠. 양쪽 허리 부분에 side adjust로 디테일한 핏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취향에 따라 이 허리 너비를 조절해가면서 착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평소 95 사이즈 기준으로 M 사이즈 착용 시 레귤러 핏으로 잘 맞았고요. 컬러는 소개하는 블랙 말고도 애쉬 브라운, 브라운 컬러가 있으니까 스웨이드 유행이 본격적으로 찾아온 만큼 비교적 저렴한 가격대로 고급미 있게 풀어낼 수 있는 자켓이 되겠습니다. 블랙 컬러의 스웨이드 자켓인 만큼 개인적으로는 데님 팬츠와 매치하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빈티지하면서 미니멀한 감성이 잘 어우러져 EOSS 시즌을 세련되게 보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소개하는 스웨이드 자켓도 커넥트킨록의 리얼 레더 카우 스웨이드 레이서 자켓 다크 브라운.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리얼 레더를 사용한 스웨이드 자켓으로 crop한 기장감으로 비율도 좋아 보이면서 힙한 느낌 한 스푼 더할 수 있는 포인트 자켓으로 추천드려요. 레이싱 자켓 특유의 스탠드 카라가 포인트 되는 디자인으로 이 부분을 활용해서 엣지 있는 스타일 연출이 가능하고요. two-way 지퍼에 양쪽 허리 부분에 side adjust가 있어 취향에 따라 디테일한 스타일의 연출이 가능한 제품이죠. 할인해서 10만원 중반대로 가격이 다운됐지만 도저히 이 가격이라고 믿을 수 없는 천연 소가죽을 사용한 스웨이드 자켓이고요. 앞쪽 절개 라인을 통해 심플하지만 너무 지루하지 않게끔 깔끔하게 디자인을 풀어냈죠. 평소 95 사이즈 기준으로 M 사이즈 착용 시 레귤러 핏으로 잘 맞는 아이템입니다. 컬러는 소개하는 다크 브라운 말고도 기본인 블랙이 추가로 더 있고 고급스러운 소재 플러스 저렴하게까지 느껴지는 합리적인 가격. 리얼 레더 스웨이드 자켓을 입문해보고 싶었던 분들이라면 괜찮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스포티한 느낌의 레이싱 자켓이지만 tone on tone으로 활용해서 슬랙스와 미니멀한 느낌으로 mix match해봤는데요. 깔끔하면서 힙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컬러는 톤 다운되게 눌러주면서 핏과 스타일적으로만 힙한 분위기 추가해주신다면 스타일리시하게 풀어내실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하는 봄 아우터는 가죽 자켓입니다. 가죽 자켓은 timeless한 클래식 아이템으로 그동안 많은 셀럽들이 즐겨 입었던 만큼 시크한 남자의 봄 아우터로서 필수적인 아이템인데요. 괜찮은 아이템으로 하나 영입을 해두신다면 그야말로 5년, 10년 꺼내 입을 수 있는 기본템이죠. 가죽 자켓으로 소개한 아이템은 커넥트킨록의 리얼 레더 램스킨 미니멀 트러커 자켓인데요. 20만원 미만대의 가격으로 리얼 레더의 가죽 자켓을 소개하는 건 10년 전 물가라고 해도 쉽지 않은 가격대인 만큼 가격이 진짜 착하게 잘 나왔죠. 디자인 자체는 베이직한 싱글 라이더 디자인으로 레더 자켓 입문용으로도 손색없는 기본 of 기본 디자인인데요. 너무 딱 달라붙지 않는 적당한 레귤러 핏 정도라서 데일리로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이죠. 램스킨 100%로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천연 가죽으로 제작된 데다가 고급스러운 광택과 부드럽고 유연한 촉감이 있는 고급 나파스킨 가죽을 사용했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해졌다고 해서 품질이 떨어지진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일반 가죽보다 수분에 약할 수 있어 물에 젖었을 경우 빠르게 닦아내는 게 중요하죠. 요즘 옷에 필수적으로 들어가 있어야 하는 two-way 지퍼도 당연히 넣어줬고요. M 사이즈 착용 시 여유있는 레귤러 핏으로 잘 맞았으니까 사이즈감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리얼 레더와 페이크 레더의 퀄리티 차이는 누구나 공감하는 바이지만 그동안 가격 때문에 리얼 레더를 경험해보지 못했던 분들이라면 20만원 미만대로 구매할 수 있는 램스킨 자켓, 핏만 잘 맞는다면 매우 만족도 높을 것 같네요. 베이직한 디자인의 레더 자켓이기 때문에 청바지랑 매치해서 클래식하게 풀어낼 수 있죠. 흰 티를 이너로 매치하신다면 누구나 쉽게 소화할 수 있는 깔끔한 룩이 완성됩니다. 세 번째로 소개한 아우터는 데님 자켓. 데님 자켓은 오랫동안 사랑받아온 클래식 패션 아이템으로 캐주얼하면서 다양한 스타일에 잘 어울리는 필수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원단 특유의 빈티지한 감성 덕분에 스트리트, 캐주얼, 심지어는 포멀 웨어로도 잘 어울리는 아이템이고 시대에 따라 핏이 조금씩 변화하거나 디테일이 약간씩 변화가 있는 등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봄이 왔을 때 가장 쉽게 활용할 수 있는 자켓이죠. 데님 자켓으로 소개하는 첫 번째는 엘무드의 버번 데님 트러커 자켓 팬텀 블랙. crop한 기장감에 핏이 맛깔나는 섹시한 데님 자켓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템인데요. 엘무드는 미니멀하면서 감각적인 디자인을 중점으로 섹시한 핏을 지향하는 domestic 브랜드죠. 디자인 자체는 타입 3 트러커 자켓으로부터 모티브를 받은 basic한 디자인이지만 소매 기장감은 길게, 기장감은 짧게 표현해주면서 섹시한 핏을 잘 뽑아냈다고 생각을 해요. 가격대가 있는 만큼 내부 시접 노출이 안 되게끔 봉제를 신경 써줬고 antique 실버 컬러의 로고가 각인된 캔톤 버튼 등 퀄리티를 신경 써준 제품이죠. 프리미엄 데님으로 유명한 터키산 데님을 사용해줬고요. 팬텀 블랙이라는 컬러명답게 블랙 베이스에 화이트 그레이 washing이 들어가 빈티지한 매력 또한 챙겨준 제품입니다. 평소 95 사이즈 기준으로 44 사이즈 착용 시 crop semi 오버핏으로 잘 맞는 아이템이고요. 컬러는 총 4가지로 구성된 제품인데 깔끔한 느낌의 블랙진으로는 팬텀 블랙이 괜찮죠? crop 기장의 데님 자켓으로 남들과 다른 unique한 fit 연출해보고 싶으신 분들 주목하시면 좋을 아이템입니다. 블랙 컬러의 데님 자켓인 만큼 컬러 톤을 다르게 매치해서 데님 on 데님 스타일링으로 연출해봤는데요. 올봄 캐주얼 미니멀 스타일로 mix match하기 좋은 스타일링이죠. 마지막으로 소개한 아이템은 아웃스탠딩의 데님 커버올 자켓 인디고. 남들과 겹치지 않은 무드의 데님 자켓 찾으시는 분들이라면 주목해보셔도 좋을 아이템인데요. 아웃스탠딩은 클래식한 디자인 요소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는 브랜드로 실용적이고 세련된 무드를 제안하는데요. 빈티지 프렌치 워크 자켓을 모티브로 풀어낸 데님 소재의 미들 자켓으로 클래식한 분위기의 워크 자켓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해서 트렌디하게 풀어낸 아이템이에요. 전면부 3 포켓 디테일은 동일하게 복각을 해주되 아웃 포켓 스티치로 좀 더 재미있는 포인트를 넣어 디자인으로 풀어냈고, 개인적으로는 컬러 포인트로 들어간 바텍에서 은은한 센스가 느껴지더라고요. 게다가 빈티지 디테일을 복각해 브랜드 각인된 금색 링 버튼을 활용해줬죠. 엉덩이를 살포시 덮어주는 블레이저 정도의 기장감으로 최근 다시금 트렌드로 돌아온 미들 기장감으로 실용성과 스타일 동시에 잡은 봄 아우터라 할 수 있겠습니다. 평소 95 사이즈 기준으로 S 사이즈 착용 시 여유있는 정도의 regular fit감으로 잘 맞았고요. 프렌치 워크 자켓 특유의 빈티지 클래식 무드, 레트로한 분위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번 시즌 도전해보셔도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프렌치 워크 자켓만큼은 티셔츠보다는 셔츠와 매치했을 때 클래식한 매력을 더욱 잘 살릴 수 있는 것 같아요. 올봄 깔끔한 느낌의 출근룩으로 활용해보시면 어떠실까요? 이렇게 오늘은 6가지 매력적인 봄 아우터들 소개해봤는데요. 이번 봄 새롭게 나오는 신상들 예쁜 게 정말 많더라고요. 앞으로도 꾸준히 예쁜 아이템들 select해서 소개해보려고 하니까 찾고 있는 아이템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반영해서 컨텐츠로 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패션 컨텐츠로 찾아뵐게요. 안녕!